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함께하기를 축복하고 또한 기도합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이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또 그 말씀을 따라감으로 말씀이 이루는 능력들을 경험할 수 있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9장 10절로부터 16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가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음이라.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며 승냥이 굴이 되게 하고 유다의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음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에는 예레미야가 설교하는 도중에 그 큰 슬픔, 밀려온 그 슬픔 가운데에서 잠시 말문이 막혔던 것 같습니다. 그 말문이 막혔을 때 예레미야는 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또 하나님께 응답을 받아서 다시 그 말씀을 전하는 모습을 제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읽은 본문 가운데에는 예레미야의 말이 나오고 또 이어서 하나님의 말이 나오고 또 예레미야의 말이 나오고 하나님 말이 나옵니다. 즉 화자가 계속해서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따라서 말씀을 생각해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10절 말씀은 예레미야의 그 큰 슬픔 가운데 말문이 막혔을 때에 그가 잠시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왜 예레미야가 이렇게 큰 슬픔에 잠기게 되었는가? 그의 눈앞에 보여진 것이 마치 노아의 홍수 때처럼 하나님이 지면을 싹 쓸어버리시는, 홍수를 통하여 쓸어버리시는 그 장면이 연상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다시 읽어보면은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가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느니라.
예레미야가 지금 그 통곡하고 울부짖고 있는 그 통곡의 모습, 울며 부르짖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울며 부르짖는다는 것은 애곡하다. 자식이 죽었을 때 그 통곡하고 있는 부모의 심정, 그 심정이 담긴 눈물, 애곡, 통곡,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했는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한다 이야기합니다. 이 표현은 광야 같은 그 땅에도 목장처럼 양들을 기를 수 있는 커다란 목초지가 형성된 좋은 땅이었는데 그 땅이 이제 완전히 불에 타가지고 불에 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다. 사람도 다닐 수가 없는 곳이 되었고 거기에는 가축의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노아의 홍수 때 하나님께서 지면을 홍수로 싹 쓸어버리게 돼서 사람들도 없고 짐승도 없고 생명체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바벨론의 침략에 의해서 이렇게 될 것을 지금 예레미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힘겨운 겁니다. 전에는 광야 가운데 있던 목장이다. 광야 가운데 그것을 개간하여서 아름답게 만든 목장인데 불가능하던 곳에서 가능한 것이 이루어질 만큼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기적과 같은 삶을 살던 곳이었는데 그것이 완전히 불타버렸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이 예레미야가 슬퍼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를 보내신 것은 죄악을 쓸어버리기 위해서지요. 예레미야는 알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왜 침략을 하는가? 하나님이 왜 그것을 허락하셨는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죄악을, 그 땅 가운데 죄악을 쓸어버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신다는 것을 이 예레미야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깊은 탄식 가운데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때 11절에 하나님께서 화자가 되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며 승냥이 굴이 되게 하고 유다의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예레미야가 생각하는 것이 현실이 됩니다. 이 설교를 들으면서 사람들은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냐라고 말을 하겠지만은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그 말씀이 사실이고 그 말씀이 사실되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아직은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돌이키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일을 분명히 행하실 것인데 예레미야가 백성들을 살펴보았을 때 이 백성들은 돌아오지를 못할 백성이라고 그렇게 예레미야도 판단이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니까 선지자에게 슬픔과 통곡일 수밖에 없겠죠. 예레미야는 혹시라도 그렇게 슬픈 것이, 너무너무 슬픈 것이 자기 한 명이 하나님께라도 간구하여서 이것을 바꿀 수 있을까? 그런데 이미 하나님의 뜻은 확고하십니다.
다시 12절에 예레미야가 화자가 되는 것입니다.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지나가는 자가 없다. 이것과 똑같은 그 비중을 두고 있는 말이 그 12절 말씀 가운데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지혜가 있어서 이런 일들을 깨닫고 지금 깨닫고 있는 사람이 누군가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런 사람들이 지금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없다. 뛰어나게 지식적인 것들, 어떤 재능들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함께 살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의 생명을 유지하고 보존할 수 있는, 정말 제대로 살 수 있는, 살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지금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레미야와 같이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 말씀에 그걸 전할 수 있는 동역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지혜로운 사람이 없다라는 그 말의 뜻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깨달아 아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이 오늘날 현대 교회들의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심판을 깨달아 아는 자가 없다. 왜 우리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야 하는가? 얼마 전에 있었던 코로나 팬데믹 같은 그런 사태 가운데 왜 우리가 그런 일을 당해야 했는가? 정말 겪어야 했는가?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코로나 팬데믹이 이제 끝나게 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원상태로 회복되어져서 과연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 것이, 이제 그것이 정말 옛날 그대로 있던 것을 따로 가져와 가지고 그 3년간의 길었던 그 고통스러운 시간들, 교회가 그것을 깨닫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께서 왜 그 일을 하시는지를 깨닫는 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받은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지금 예레미야는 받고서 듣고서 생각하고서 그것 가운데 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그 말씀을 예레미야가 받아서 전해도 이스라엘 백성들 그 말씀들의 의미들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미 마음속에서는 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가 없다. 당연히 받아들이질 않으니까 전할 수가 없는 것이죠. 현대교회에서 우리가 정말 깊이 생각할 것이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하셨는가를 먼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것은 교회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 가운데에도 주께서 왜 내게 그런 일을 하셨는가? 주께서 나를 미워하시고 싫어하셔서가 아닙니다. 여기 예레미야에게 계속 말씀하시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들을 살리고 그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들을 정말로 바벨론을 통해서 징계해서라도 그들을 온전하게 하시고 그 온전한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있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일을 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우리 삶 가운데도 얼마든지 병이라든지 슬픔의 문제라든지 관계가 나빠진다든지 어떤 사업적인 것이 잘 안 된다든지 절망적이고 힘겹고 막막하고 앞이 보이지 않고 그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돌아보아야 됩니다. 과연 무엇을 돌아볼 것인가? 하나님께서 왜 일을 하셨는가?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실 때에 13절 말씀 가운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들에게 가르친 바알을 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 말을 깨닫지 못하는가? 하나님이 전하는 말씀을 왜 받아들이지 못하는가? 당연히 받아들이지 못하니까는 전하지 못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왜 그런가를 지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가 가진 의문에 대해서 그 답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세우신 하나님의 율법, 그것을 버렸다는 것이죠. 그 두 번째가 버렸어 좋습니다. 두 번째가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이 여기서 목소리라고 한다면은 양심에, 마음에 들려지는 느낌, 소리들을 해당할 것입니다. 그 소리에조차 그들은 귀를 기울이고 들으려고 하고 이해하여서 행동하려고 하는 행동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 조상들이 자기들에게 가르친 바알을 따랐습니다. 이 바알이라는 단어는 한 마디로 정리를 하게 한다면은 자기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들이 사온 신을 의미합니다. 우상을 의미하는 것이죠. 단순히 형상적으로 만들어진 우상이 아니라 그 우상을 갖다 놓게 된 동기, 자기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무슨 짓인지 할 수 있는 바로 그 완악한 마음 때문에, 그것 때문에 거짓을 만들고 그것 때문에 고집을 부리고 그것 때문에 거절하고 그 완악한 마음, 그것을 놓지를 못하는 그것이 그들 가운데 또 그렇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조상 때부터 그것이 그들의 습관적이 된 것이 됐고 교육이 되어졌고 사는 방식이 되어졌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깨달아 알 수도 없고 당연히 심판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일 수도 없고 그리고 그 말씀을 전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전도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봅니다. 무엇을 전해야 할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겠죠. 사역이라든지 전도 폭파이라든지 아니면 단순한 복음을 제시하는 것들 좋습니다. 근데 그 복음을 전하고자 할 때에 그 전하는 사람의 마음에 무엇이 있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연 전하는 사람 마음속에 지금 예레미야처럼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슬픔들, 조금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세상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관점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들을 가지고서 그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가. 근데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되면은 얼마나 복음을 기술적으로 잘 전하는가, 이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그 복음을 전해서 얼마나 교인 수를 많이 등록을 시키고 얼마나 양적인 성장을 할 수가 있겠는가, 거기에 또 관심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이면 더 깊은 곳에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인들이 많아지게 되면 헌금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선교사업 같은 좋은 사업을 많이 한다? 그건 우리 생각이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조상들이 자기들에게 가르친 바알을 따랐습니다. 자신들의 욕망을 위해서 그 일을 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위더스 교회가 어떤 비전과 목표를 가져가 한다면은 오늘 여기 예레미야처럼 예레미야의 동역자가 되고자 싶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동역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갖다가 알려고 하는 사람도 없었고, 깨달으려는 사람도 없었고, 하나님 말씀을 받으려는 사람도 없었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 외로운 예레미야가 바로 이 시대 가운데에 오신 성령이시고, 그 예레미야를 도울 동역자로서 자신의 삶을 드리고자 하는 헌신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입니다. 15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 가운데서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선언을 다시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단정적인 선언을 하셨다고 해서 그 선언을 바꾸지 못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한 인간에게도 히스기야에게 너는 이제 죽을 병에 들렸고 너는 죽을 것이니까는 유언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벽을 향해서 고개를 돌리고 그 앞에 하나님께 회개하며 통곡하며 기도하지요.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바꾸십니다. 15년간의 생명을 연장해 주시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우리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 한 번 하셨는데 어떻게 그 말씀을 바꾸십니까? 이렇게 말할 권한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완전한 선이시기 때문에 선을 위해서 그 뜻을 바꾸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역자가 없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을 그렇게 단정지어져 버렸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극단적인 일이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구원들, 선들, 함께 계시고자 하는 것들, 그것들을 이루시기 위한 것인 줄 믿습니다. 이 시대 가운데에 깨닫게 하는 사람이 없는 것 참 슬픈 일입니다. 우리 위더스 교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예레미야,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동역자로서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동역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분명히 진멸하기까지 따라오는 칼의 위협, 그 위협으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가운데에서 보호를 받고 정말로 이 극한 진노 가운데에서 건짐을 받았던 예레미야나 다니엘이나 그 많은 선한 사람들처럼 우리도 그렇게 건짐을 받고 또 다른 사람들을 건져낼 줄로 믿습니다. 그 귀한 삶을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